안녕하세요. 애월아낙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아요. 전형적인 봄날. 2월 27일입니다. 월요일이네요. 쑥 뜯으러 나왔어요. <laughs> 쑥도 캐고 냉이도 캐서 저녁 밥상에 올리려고요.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 겸 나왔기 때문에 많이 뜯지는 못했는데 냉이도 깨끗하게 흙 털어내고 씻어서 데쳐서 조물조물 된장에 무칠 만큼 뜯었고요. 쑥도 국 한 끼 끓일 정도 뜯어냈습니다. 근데 집에 그 조그만 칼이 잘 안 드는 거예요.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끝이 뾰족한 그런 가위를 가져와서 가위로 쑥을 이렇게 잘랐더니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보통 우리가 선입견, 쑥은 칼로 캔다라는 것 때문에 늘 칼로 캤는데 왜 이 가위를 생각을 못했을까? 참 생각의 틀을 깨야 된다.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파밭, 또 콩밭, 그런 여러 가지 작물들을 심는 그런 밭, 산 중간에 있는 밭들이 많은 곳이에요. 여기는 이제 다 갈아엎었죠. 작년에 여기에 콩을 심었었거든요. 콩을 심고 이렇게 또 그냥 한동안 이렇게 빈 땅으로 놔두더라고요. 빈 땅으로 놔두고 땅이 휴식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콩을 심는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호두는 옷을 벗었습니다. 옷을 집에서는 가만히 있으니까 약간 그 털 달린 걸 입고 있었는데 나와서 산책하니까 너무 더워하는 거예요. 혓바닥을 내놓고. 그래서 물을 몇 번 먹이다가 이제 옷을 벗겨주었습니다. 여기 밭이 예쁘게 잘 갈려져 있죠? 그냥 보면 밭인지 길인지 몰라요. 저도 처음에는 여기가 그냥 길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콩을 심었더라고요. 작년에 우리가 냉이를 굉장히 많이 캔 밭이 있었거든요. 진짜 일부러 냉이를 심었나 할 정도로 냉이가 많았는데 그게 이제 콩밭에 콩을 수확하고 나서 냉이가 그렇게 올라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가니까 냉이도 별로 없고 또 밭을 싹 갈아엎어 놔서 냉이를 그 밭에서 채취는 못했고요.
그 옆에 보면 대파밭이 있는데 그 대파밭 올라가는 길에 냉이가 제법 있어서 호미를 가지고 냉이를 많이 캐서 뿌리채로 저렇게 봉지에 넣어갑니다. 저 안에는 지금 쑥과 냉이와 그리고 음지에서 뜯은 이끼가 가득 들어있어요. 이끼는 화분을 만들 때 석부작하거나 또 돌담에 다육이를 심을 때 그렇게 많이 필요하거든요. 이제 저 정도만 가면 더 이상 이끼는 따로 안 구해도 될 것 같아요. 아까는 꿩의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렸는데 지금은 까마귀 소리만 들리네요. 까마귀 소리 들리시죠? 이 밭은 아마 지난주에 왔을 때는 양배추가 가득 있었는데 그 사이에 아마 지난주 토요일이나 돼서 양배추 수확을 한 것 같아요. 이삭 조금 남아 있고요. 많이 캐갔어요.